나 너무 설레. 어? 이거 진짜 이천 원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이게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코리안 이치방쿠지. <laughs> 야, 같이 가.
안녕, 뽀로로. 오늘도 왔습니다.
어, 창신동에 또 놀러 왔어요.
몽뚜왕구거리.
네, 최근에 오픈을 했죠? 창신동의 건배라고 불리고 있는 <laughs> 숨은 성지가 새로 오픈을 했다는데 저희가 바로 탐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비가 펑펑 오는 날에 왔었는데, 그치? 새로 생긴 토이마켓.
딱 오늘이야.
Hi.
요거는 파는 게 아니야, 추첨이네. 프라모델 진짜 많다. 나 너무 설레.
<laughs>
설레 설레.
엑시아도 있고. 야, 이건 이제 매물이 남아돈다.
붉은 건담도 있네.
어, 그러게. 붉은 건담 있네.
그리고 구프에 아래에 보시면 여기 와.
야, 구프다.
데스티니 제우스가 있죠. 제우스. 어, 액션 베이스도 있네.
그러게.
어, 이거 일? 어, 일 클리어다.
어, 일클리어다, 진짜. 야, 그건 <clears throat> 사자, 우리. 에, 에, 에? 에, 키가 작아 슬픈 호.
이따가 빼자. 놀 많아. 이따가 빼자.
아니야, 나 구프는 근데 갖고 싶다.
딱 하나 남았네. 요것도 맛돌이긴 해.
아, 구프는 좀 갖고 싶은데.
일단 쥐고 있어, 쥐고 있어.
<laughs> 어,
어, 비가로도 있네? 오, 아니 마크 식스가 있잖아. 프라모델로. 에스디는 뭐
자쿠프라곤 있어요. 보카도 가지고 계시네.
브이투 어설트에 내러티브까지.
어, 있네, 있네.
엠지 맛있어요 여기. 스트라이크. 돔이 없네. 근데 엠지 쪽에도. 우리 한 오늘 돔을 사실 찾아왔지만 일단 이거 아까 키가 안 닿았던 건데, 아 키가 아니라
나갔겠지. 아니, 액션 베이스가 있어요.
어 액션 베이스 원 클리어.
와, 씨, 이거 건배에서도 구하기 힘든 건데. 아니, 심지어 사도 있어. 사도 잘 안 보이는데.
백식 보니까 다리가 얇아가지고 별로다 생각했는데 자쿠가,
자꾸 멋있다.
어, 자쿠 멋있다.
여기 제일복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에바 전에 게 있네. 이치방쿠지. A상이 남아있어요. 약간 아기자기한 피규어류도 많네.
어,
나루토도 있고
건담만 있는 게 아니라 레고도 있네.
레고도 있는데 톰과 제리 키캡이 있네.
요새, 요새 키캡에 아주 관심이 많아.
미쳤다.
터피 키캡이 엄청 귀엽거든.
이거?
어, 입체, 입체 터피. 진짜 귀여워.
또 살라고 키캡?
자기야. 어.
그렇게 국전에서 데워놓고?
어. 그래도 짝이 맞는 게 맞지? 이렇게.
자기?
어. 솔직히 꽝이 요거 두 개밖에 없어. 스파이크랑 나 얘 이름 처음 봤다, 야. 투딜, 투딜리스? 얘 이름 처음 봤네. 아무튼 얘네, 얘네 둘만 꽝이고, 어? 여섯 개. 물론 이 윗줄이 훨씬 좋긴 하지만. 아, 톰 제리 터피.
이거야?
이거야.
어, 오늘은 똥손 아니고?
필이 왔어. 몰라.
<laughs> 가보자!
그까지는 모르겠어. 응.
여기 컨버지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네.
아, 하나 남았네?
아이고. 어? 아, 없다. 다 나갔나 봐.
그래도 이거 어떻게 딱 하나 구프 건졌다. 딱 하나 남은 거.
그러게. 너무 좋다. 여기 올라가 볼까?
계단부터 인형이 반겨주는데? 설마 인형 파는 건가?
그 얘 이 층에는 뭔가 인형이 있을 것 같기도.
아, 아하.
뭐예요, 뭐예요? 뭐 있어요?
완구의 거리.
아, 여기 왕구예요? 오.
오?
뭐가 이렇게 삐까번떡해?
아, 사쿠라미쿠.
우와. 예쁘다. 아, 여기 토미카 종류가 엄청 많네. 와, 씨, 키키도 있어.
진짜 봐도 토토로인지 모르겠다.
요거도 있다.
아, 센가치로는 센가치로처럼 보인다.
아, 근데, 야, 이것도 약간, 아, 뭔가 아쉬운데. 차라리 고양이, 고양이 버스로 만들어줘.
그러게. 엥? 고양이 버스가 토토로인데요?
아, 맞네. 할인이 있네.
할인이 있네?
저희 전 제품 십 퍼센트씩 오늘까지
아, 그게 아까 저거구나.
기념이어가지고 이거 선물로 챙겨드릴게요.
어?
아, 감사합니다.
베아스인가?
자, 지금 여섯 개나 있어요. 그쵸? 얘네 둘이 나올 확률 아주 밑바닥이거든요?
파워퍼프 걸 때도 모조조조랑 그 이상한 친구 둘밖에 없었는데 기가 막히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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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골라내는 손이긴 했어. 이거, 맞아.
그 카드 있잖아, 카드 있잖아. 오, 제리.
제리 나왔다.
이거 입체 아니네.
어, 입체는 아니네. 아, 좀 까비.
어, 그래도 제리 나왔네.
일단 제리 하나. 제발.
두근두근.
제리 나왔으니까 좀.
이제 톰.
그치? 그런 걸로 나와요.
어? 터피 입체다.
어, 자기야, 내가 제일 갖고 싶었다.
그렇네. 터피 제일 갖고 싶다 했는데.
미쳤다. 헐, 돌았다. 귀여워. 야, 되게 크다.
오.
맞나?
오늘 또 하루 종일 딱딱거릴 예정.
잘 먹겠다.
멋지?
맞지? 오늘도 삑삑삑. 귀여워라.
뭐야, 여기는 카드샵. 여기도 건프라가 보인다?
야, 뭐 많은데 여기도?
아, 근데 여기 가격대가 엠지에스디도 보이거든?
어, 어. 아, 피가, 피가 조금씩 붙어있네.
크기 봐. 많이 비싸긴 하다. 근데 하이잭도 있다.
못 보던 게 많아.
하이잭.
어, 못 보던 게 많아.
가슴털 하트네?
하또!
이 거리의 보스?
가 보십시다. 승진항구. 자, 여기도 짜뿌부를 팔고 있거든요.
짜뿌보.
짜뿌부.
아, 야, 패키징이 진짜 진짜처럼 해놨어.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여기는 내용물을 이렇게 보여주시네.
팝마트까지 박아놓고.
뭐야, 이 핵에 망측한 건?
아, 스퀴시 아니야?
맞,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야야, 몇 살이야?
신기해라.
몇 살이야?
오르막길도 잘 간다.
<laughs> 여기 확장가차?
좋네.
바뀐 게 딱히 없어 보이네?
피자요?
피자?
그거 처음 보는데?
어, 그러게.
노맨.
어, 그렇네. 근데 자기야, 이거 그때도 있었어. 숫 놓으면은 없고 철수만 있었어.
<laughs> 파랑 대가리밖에 안 보여.
그치?
징그러워.
<laughs>
아, 이것도 있네.
맞네. 토페마는 남았네.
소페마를 못, 못 맛했어. 바로 얘네들 했어야지.
자, 이 층에도 장난감이 억수로 많이 있습니다.
억수로 많이. 뭐지? 큐엠에스비 짭인가?
<laughs> 그러게. 어, 야, 근데 퀄리티 나쁘지 않은걸?
처음 봐.
아, 다 똑같네, 근데 생긴 게.
음, 버스 정류장 색깔놀이.
색깔만, <laughs> 색깔만 다르네. 아, 안녕, 빵수가. 오랜만이야. 어, 이 딱딱해. 뭐야.
자, 이 층에도 장난감이 억수로 많이 있습니다.
헤헤. 초호기와 이호기. 블로키 초호기가, 음,
재료가 많다. 부속품이 되게 많네.
음.
미니볼 어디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보시면 이렇게 널려 있습니다.
아니, 짱캠포.
야, 짱깨뽀라니.
나 이거 초등학생 때 이집 된 적 있다?
<laughs>
그래서 바로, 어, 이거 진짜 이천 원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해가지고.
진짜로?
이제 여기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코리안 이치방코지.
<laughs> 오, 뭐 하는 거지?
한 판 오백 원이래. 꽝 없대. 그러게.
아, 여기! 어, 그러네.
일 등 귀칼 피규어 여섯 종 세트요?
오! 좋은데?
나머지는
근데 나머진 좀 충격적인걸? 빨간 망토 차차다.
여기 미쳤다 추억.
자기야, 페투와 매투도.
야, 그 옆에 캐스퍼도 있어.
야, 씨. 어! 아롬이다.
허, 이게
웨딩 피치인데, 와, 웨딩 피치.
뭐야, 나는 저 위에 거 봐봐. 라면, 봉지.
삼양라면? 어, 이런 거 모으셨나 보다, 사장님이. 짱깨뽀 아니죠. 가위바위보 한 판 하려는 호.
저 기계도 짱깨뽀라 그래.
백 원?
아, 예.
자, 미성년자는 부모님 동의하에 즐겨달래요. 저희는 미성년자 때 했는데.
자, 천 원이 있거든? 딱 열 배로만 불리고 올게. 기다려.
자기야, 꿀리는 거 맞지?
이거 가위바위보거든?
어,
처음에 무조건 시작하자마자 묵을 내면 이겨. 봐봐.
알지, 알지. 아, 묵을려면 이긴다고?
아, 아, 비겼네.
아니, 오백 원 어디 갔냐니까? 야, 이게 랜덤이지. 가위바위보가 어딨어. 어렵다.
그럼. 한 판을 못 이기?
야, 이거, 야, 뭐야. 너무 어려운데, 자기야? 야, 여기다. 장난감 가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컨버지. 검은 사면성 자꾸.
미쳤다, 자기.
돔.
자기야. 자기야, 진짜 미쳤.
어.
자기야, 미쳤다.
자, 보시면 이렇게 맛돌이들로 많아요.
자쿠도 아까 봤는데? 저기 있네.
이야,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아래까지도. 저기요.
네. 못 고르겠어요.
아, 이건 내가 사줄게.
그래?
아, 이건 내가 사주고
이거는 살래요. 이거는 진짜 본 적 없거든요.
검은 사면서 이렇게 두 개는 데려갑시다.
어, 검은 사면서 요거 게릿이고요. 예, 그리고 지금 얘네 고민 중이거든요.
아니, 돈 사준다니까요?
아예 다르잖아요, 완전. 요거는 이제, 어? 요번에 사십오 주년 나온 친구고, 요거는 원래 있던 건데 이것도 잘 안 보이거든요.
전 결제하러 갑니다. 아, 그래 그래. 여기서 왔으면 초옥이랑도 이렇게 봐줘야지.
<laughs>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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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예, 아카자도 있네요.
파게시.
왜 저래? <laughs> 방사 포켓몬이 있어.
음,
헉! 먹고자 있어, 먹고자. 이건 못 참는데?
먹고자?
참아모도 있어, 자기야. 진화!
근데 근데
진화! 진화!
지나고 나발이고 얘는 이름도 그렇고 먹고 자인 거 보니까 너 같아.
잠만보 좀 별로다.
그냥 먹고 자는 거.
무슨 소리야.
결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규어 아직.
자, 여기는 맛돌이가 있을지.
우사기다. 에?
히로아카랑 콜라보했어.
<laughs> 그렇게.
이거 주인공.
<laughs> 그러네. 이거 보니까 알겠다. 얘 이거 모르겠다, 야. 저긴 없나?
별의 별 콜라보를 다 하네.
여기, 여기 하치와르도 있는 것 같은데.
바쿠고.
여기 있다.
바, 바쿠고랑이네, 바쿠고랑.
<laughs>
영차.
세일러문 피규어가 진짜 흔치 않단 말이야. 아카자 크포스켓 있어. 귀엽다. 이거 우리 그때 예쁘다 한 아야다.
아야야, 어디 부딪혔어요?
아, 아야, 아니, 아니. 아이요. <laughs> 그치, 우리 그때 예쁘다고 한 거.
아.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딱 대, 대표자. 아, 나 신났다, 신났어. 야, 같이 가.
자, 그래서 오늘의 가져온 전리품.
쫀쫀쫀. 또 약간 좀 그렇네, 민망하네.
우후! <laughs> 그러게.
<laughs>
자, 우리 개봉했던 키캣. 네, 이거는 제 키보드에 잘 전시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제 멤버부터 갑시다. 아, 아, 먹고 자요.
먹고 자죠? 예.
요거 싸진 않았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먹고 자. 자, 뭐, 쿠션 시리즈는 맞아요.
이거 그거 아닌가요?
뭐야?
아니, 그거네. 체육대회 하면은 복주머니였나? 우리 팀 더 많이 넣었다.
박 터트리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있었어요?
보통 복주머니 넣는 거죠? 그 소쿠리에.
아, 그래요?
여러분 인정?
<laughs> 그래서 우리 먹고 자. 짜라라. 아, 너무 귀여워.
음.
세상 귀여워. 어, 야, 도색도 괜찮은데? 이빨이 조금 경계선을 넘어가기는 했는데 왜? 덧니 났어.
뭐야, 혓바닥까지 이빨이 있는데?
<laughs>
약간 이 혼자서는 좀 많이 외로워 보여. 그렇지 않아?
그래서 데려온 우리 집 이상해씨.
내 친구 안누!
자, 그리고 데려온 깜바지고요.
껌버지. 사실 이번 투어가 요거 데려오려고 하는 거였잖아.
맞아요. 아, 가격이 아, 네.
조금, 조금 사학, 사학.
사악해, 많이 사악한데, 아니, 요거 검은 사면성 자쿠는 솔직히 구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냥 데려왔어요.
음.
네, 그냥 데려왔고, 뭐 돔은 눈에 딱 보여가지고 데려왔는데 그냥 전향 음, 한 금액으로 데려온 느낌? 자, 요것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뭐부터 해볼까?
돔.
돔? 오케이, let's go.
돔돔. 돔돔돔 다리.
돔, 돔, 돔. 맛있겠다, 돔.
예?
우와, 귀여워!
그치, 저 배불뚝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 이렇게 무기 바주카에 손가락이 달려있네? 귀엽네.
장착.
장착.
그렇지, 그렇지.
돔은 바주카가 완성이지.
이렇게인가 봐.
아니지.
에?
너는 칼날이 위로 가기.
아니, 이렇게 꽂게 되어 있어.
아니야.
아, 이렇게?
어, 누가, 누가 칼날을 위로 꼽아, 위험하게 시리.
<laughs> 미안해.
<laughs> 그럼 이게 간지지.
맞네, 맞네. 아, 그리고 약간 대각선이네.
그래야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자꾸 빼지.
아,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예, 그렇네요.
야, 그럼 칼 빼려고 하면 손 베어.
아, 맞네, 맞네.
<laughs>
이렇게럼 달아주면, 와! 야, 컨버지 퀄리티 좋은데?
그럼.
음, 어, 진짜 좋은데? 그래서 준비했다. 앙상블돔.
와, 확실히 앙상블은 약간 다이어트가 돼 있네.
어.
그 돔의 빵빵함이 안 느껴져.
그러게. 그러게. 약간 이 옆태만 봐도 무릎 뒤에서 한 대 탁 치면은 살짝 접혀있는 그 느낌 뭔지 알아요? 이게 돔의 매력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앙상블은 약간 뭔가 된 듯 만 듯해. 그거 조금 아쉽고 색감이 살짝 다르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요 쨍한 보라색을 더 좋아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실루엣은 완벽히 컨버지의 압승이다.
인정. 퀄리티 컨버지의 압승이다. 아, 그 다음으로 검은 사면성 우리 자쿠. 자쿠 투고요. 하이 모빌리티 타입이에요.
으흠.
네, 이거 번호 오십육 번. 희귀합니다. 근데 좀 많이 비싸긴 했어, 솔직히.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아, 제가 요즘에, 아니지, 요즘이 아니지, 딱 펀 엑스포 이후로 검은 사면성이 너무 좋아져 버렸어요.
그치?
어떡해.
그러니까 펀엑스포로 건담을 드디어 접해서 관심이 생겼는데 건담은 관심 없고 저기 지온국 기체들 특히 돔, 검은 사면성 그 보라색 들어간 애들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돔이 너무 좋아져.
가다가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 너무 멋있다.
바주카 견착이 좀 이상한데요? 어디로 쏘시려고요? <laughs>
자쿠투 페인팅 버전인데 근데 제가 만들고 있거든요. 보면은 이 어깨 견갑 때문에 약간 무기 들기가 조금 빡세. 그래서 약간 이렇게 떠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자, 얘만 또 보여줄 수 없지.
이번에도?
앙상블 자쿠. 자, 안타깝게, 아니야, 안타깝지 않아. 노린 거야, 사실. 자쿠 뿔을 잃어버렸는데 오히려 이게 더 자연스럽다.
음, 음. 아, 오, originality.
그럼 자쿠투는 뿔이 없어야 된다.
음.
이 빵꾸가 조금 아쉽긴 하지. 지금 보면은 얘는 오르테가기처럼 저희가 도끼를 한번 들려줘 봤어요. 자, 요거는 이제 가이아기의 바주카인데, 어, 멋있는 것 같아.
자쿠는 도끼가 멋있지. 그 토마호크라고 쿠숑카숑한 맛이 있어.
그치, 그치.
The next. 정의의 이름으로 너를 용서치 않겠다.
예?
이거 아닌가?
<laughs> 아, 맞긴 한데.
진짜 피규어를 구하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꼭 들려야 된다 생각해.
어, 나 근데 너무 저렴해서 놀랐는데 사장님이랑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사장님께서 직접 일본에서 예, 구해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허. 음흠. 일본에서.
A랑 B랑 나눠져 있더라고요.
음.
네, 사실 모르고 샀어요.
음흠, 음흠.
지금 A랑 B랑 뭐가 다른가 봤더니 머리 색감이 조금 달라요. 지금 여기 보면은 약간 진노랑색? 이고 여기는 약간 형광노랑색이거든요. B가 마음에 들었어요.
다행이다. 아무것도 모르고 주워왔구나. 어떤, 아, 나 너무 떨려. 야, 자기야. 나 이렇게 퀄리티 좋은 세일러문 피규어 진짜 너무 오랜만도 아니야. 처음 봐.
네, 쇼미더머니 십이 지원하게 된 하하입니다.
어, 진짜. <laughs> 와, 야, 너무 예뻐. 미쳤다. 야, 이거 어떻게 뜯냐, 아까워가지고. 자기 뜯어주세요.
비닐 제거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아. 미쳤다. 퀄리티 봐. 아니, 광택 보세요. 이거 맞아요?
네, 떠드는 사이에 머리 한 짝 왔고요.
<laughs> 야, 이것만 보면 무슨 씨.
쫀득이 아닌가요? 쫀득이?
<laughs> 징그럽다, 징그러워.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어, 미쳤다, 진짜. 바로 달았어. 어이, 쫀득이 많이 뻑뻑한데?
에서요. 쫀득이 두 개 달았고요.
야, 머리 휘날리는 표현 봐. 미쳤다. 올해 날개를 담아서 백팩 아니고요.
백팩.
세라의 근본은 이 교복 아니겠습니까? 자, 요렇게 우리 세라가 교복을 휘날리면서 아, 프리즘문 파워!
예.
하고 있는 모습.
주름 같은 표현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든다. 아, 머리카락이 얼룩던가? 네, 저건 나중에 제가 지워보도록 하겠고. 어, 어우, 쓰는 것도 잘 쓰고요. 아, 근데 조금 스탠드가 얕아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한데. 와, 세라 너무 예쁜데? 눈도 봐볼까요? 눈 봐봐. 쪼롱쪼롱. 쪼롱쪼롱쪼롱쪼롱.
음, 저 세일러문 눈.
그니까 뭔지 알지?
부담스러운, 부담스러운 눈에 우주가 담겨있는.
어, 뭔지 알지? 세라의 크라이시스 문 장식도 아주 잘 달려있고요. 조금 pinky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네, 디테일 조금 아쉬워요. 치마 그라데이션도 너무 잘 돼 있고 세라 장갑이랑 이게 뭔지 알죠? 어깨뽕. 어깨뽕이랑 어, 교복 휘날리는 모습까지. 와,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미쳤어, 자기야. <gasps> 뭐야, 뭐야, 이거 뭐냐고. 이거 여러분 창신동에 가시면 단돈 이만 구천 원. 미쳤다. 우리 세라를 한번 살펴봤고요.
내가 가고 싶어서 갔는데 음, 내게 하나도 없네? 오늘의 결과물이.
자기, 자기 뭐 했어?
자, 오늘은 하하의 이제 행복한 취미생활 날이 되었고요. 하하를 위한, 하하만을 위한, 하하가 갖고 싶은 걸 가지러 가기 위한 창신동편이었고요.
네, 여러분도 창신동 가서 득템하세요.
요, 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한번 오네가이시마스!
어, 어, 오네가이시마스. 오늘 오네가이시마스.
오네가이시마스! 구독 한번.